그리고 이제 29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9장과 30장은 다윗과 아기스의 관계에 관한 이제 세 가지 이야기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 첫 번째 다윗과 아기스 이야기의 첫 번째가 21장에서 이야기죠. 그거는 처음에 아기스 왕이 갔을 때 다윗은 이제 사울의 추격을 피하려고 가드로 도망했잖아요. 그랬을 때 그를 이제 죽일까봐 미친 척 했던 거. 그래서 다윗은 다시 아둘람 동굴로 왔죠. 그 후에 다윗은 이제 계속 유다 광야에서 사울을 피하다가 다시 아기스에게로 갑니다. 그죠? 그리고 그게 이제 27장에서 28장 2절까지 그 얘기까지만 그게 이제 두 번째 이죠. 그런데 아기스는 그를 자기 휘하에 받아들여서 이제 시글락을 그에게 줬잖아요. 그것도 이제 어떤 사람들은 왜 아기스는 그 하나를 이렇게 떼서 줬을까? 이제 그건 또 아기스의 입장에서는 그곳을 줌으로 인해 가지고 그쪽이 약간 변방 쪽이니까 아까도 거기서 있으면서도 이렇게 싸웠잖아요. 그랬듯이 다른 이제 쳐들어오는 사람들을 막아줄 수 있겠다라는 또 이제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아기스 입장에서는. 그런데 일단 다윗은 그 시글락이라는 곳은 제법 많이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때 왜 그쪽에서 이 시글락 공동체가 일을 당했을 때 오는데 3일이나 걸렸다고 그랬잖아요. 3일 길이라는 건 엄청 먼 거리거든요. 그런 그 정도의 그 약 50km가 하루라고 봤을 때는 한 150km? 굉장히 떨어져 있는 곳이에요. 어쨌거나 그런 곳이기 때문에 또 다윗으로 봤을 때는 좀 굉장히 활동하기 자유로운 그런 곳이 또 시글락입니다. 이제 아까 28장 1절 2절에서만 그 전쟁에 가담시키려고 이제 했네, 큰일 났네, 이렇게 위기가 딱 발생하는 걸 보면서 28장 첫 시작에서 1, 2절 해놓고 3절에서 이제 신접한 이야기, 그죠? 그 사울이 신접한 이야기 찾아간 그 이야기로서 끝났는데 이제 29장은 정말 이 아주 위험한 갈등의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1절에서 3절 읽어볼게요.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샘 곁에 진쳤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술하여 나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가더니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 지 여러 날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이러면서 아기스가 지금 변호를 하고 있는 거죠. 진짜 이렇게 되면 오히려 굉장히 다윗이 곤란한 입장에 빠지는데 마침 하나님이 그냥 놔두질 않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을 사용하시죠. 4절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그들의 춤추며 노래하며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까. 그러면서 앞에 노해가지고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이 블레셋 방백들이. 그러므로 인해 가지고 지금 이제 다윗에게로 이제 빠져나갈 구멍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 방백들이 말한 히브리 사람, 이 왜 히브리 사람이 여기 같이 있냐고 이렇게 말했던 이 히브리 사람이라는 뜻은요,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그냥 일컫는 말이라기보다는 사회적으로 버림받은 비천한 계층, 그런 계급의 이제 노예들이나 그런 사람을 지칭하는 말이기도 하대요. 그리고 타국인들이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을 좀 폄하하는 그런 말로도 사용되는 말이었대요. 이 당시에. 우리 실제로 14장 21절에서 보면 막 요나단이 블레셋을 공격해 나갈 때 히브리 사람이 언급이 된 적이 있어요. 그때 히브리 사람이 전쟁 가운데서 블레셋 진영에 있던 히브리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연합하여 블레셋을 공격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블레셋 사람들 그걸 너무 잘 아는 거예요. 그 일을 지금 또 이거 당하려고 이거 뭐 이런 사람들 섞어서 데려갔다가 어떡하려고 이런 거예요, 지금. 그리고 실제 다윗의 그 군대들은 사회적으로 버림받은 사람들로서 참 그렇게 보이기에 딱 맞았어요. 그죠? 그래서 아기스 왕이 다윗을 변호해 보지만 블레셋 장관들이 화를 내면서 반박하기 때문에 다윗은 위기를 모면하고 다시 시글락 공동체로 돌아가게 됩니다. 근데 이 방백들이 막 공격할 때 아기스가 세 번에 걸쳐서 3절, 6절, 9절에 걸쳐서 아기스 왕이 다윗을 막 변호하거든요. 참 아이러니하게도 다윗을 모르는 아기스가 다윗을 변호합니다. 그죠?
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이 가운데 아기스 왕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금 조종하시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아기스의 그 선한 그 마음하고 다윗의 속임수가 조금 이렇게 우리는 마음이 조금 불편해요. 그죠? 그러나 이런 면을 우리는 도덕적인 관점으로 봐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왜 저자의 의도에 따라서 신학적 관점으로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지금. 다윗이 지금 그렇게 말해서 아기스의 신임을 얻게 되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뜻이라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아무 때나 우리가 이런 거 봐, 다윗도 그렇게 거짓말했는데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쓰면 안 되는 거죠. 아기스가 세 번에 걸쳐서 다윗을 변호하는 그 장면을 보면서 또 떠오르는 장면이 있어요. 그 왜 빌라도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풀어주려고 하잖아요. 그죠? 근데 유대인들이 안 된다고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그러면서 유대인들이 반대를 합니다. 그죠? 빌라도도 아기스도 어찌 보면 지금 이 돌아가는 사태를 전혀 모르고 있는 그런 상황도 너무나 비슷합니다. 자, 이제 30장 보겠습니다. 30장. 블레셋과의 모든 일을 깨끗이 마무리하고 다윗은 이제 시글락으로 돌아옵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아벡에서 시글락에 있는 아벡이 이제 거기 다 전열을 갖추던 블레셋 군대들이 진친 곳이잖아요. 그곳에서 시글락에 있는 자신의 성읍까지는 50마일이나 됐대요. 그래서 돌아오는데 3일이 걸렸답니다. 그런데 이 시글락에 딱 도착해보니까 무슨 일이 있었어요? 그 시글락이 다 불타고요. 동네는 불타고 지금 여인들을 늙은 자나 젊은 자나 할 것 없이 모두 여자들만 싹 다 잡아가 버렸어요. 이것은 혹시 그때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을 쳤잖아요. 그죠? 그 쳤던 그 아기스 왕에게 혹시나 그 치면서 조금이라도 남겨두거나 그 사람들 잡아오거나 했을 때 데리고 있으면 그들이 혹시나 이 아기스 왕에게 자기들 친 거라고 얘기를 하거나 뭔가 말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그때 다윗이 다 죽인 거예요. 그때 다 살아 있는 사람이 없다 그랬어요. 살려둔 자가 없었기 때문에 어쩌면 그들이 보복한 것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이제 여인들은 싹 다 잡아갔으니까 이 다윗도 두 아내 아히노암과 아비가일도 같이 잡혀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른 군사들이 딱 보니까 자기 아내하고 아이들까지 다 잡아가고 없으니까 군사들이 모두가 우는데 막 기력이 다하도록 울었다고 이렇게 4절에서 표시하고 있거든요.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만 했던 게 아니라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6절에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어 용기를 얻었더라. 지금 이 사람들이 다윗을 치자고요. 사실은 자기들 아내들만 잡혀간 게 아니라 다윗도 아히노암하고 아비가일 다 잡혀갔잖아요. 다윗도 지금 분노로 가득 차 있는데 이들이 또 다윗을 치려 하니까 다윗은 너무 기가 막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하나님이 그에게 이제 용기를 주니까 힘을 얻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 묻죠. 바로 8절에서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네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그래서 이제 추격해서 따라잡으러 갑니다. 한참 그래 가다가 보니까 누굴 만나죠. 근데 이제 브솔 시내가에서 브솔 시내를 건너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거기서 600명이 가서 브솔 시내에 이르러 뒤떨어진 자를 거기 머무르게 했을 때, 그러니까 너무 막 힘들어갖고 그랬던 사람은 거기 이제 머물도록 합니다. 그런데 거기서 누굴 만나냐면 애굽 노예 중에서 한 사람이 그 아말렉의 그 군대에서 가다가 이 사람이 병들은 거예요. 병들어서 그 낙오자 되니까 그를 그 내팽개치고 가버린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나귀에 싣고 가서 그를 돌봐주던지 해야 되는지 버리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그냥 얼마나 그 사람들이 사람을 그렇게 중시하지 않는지 알 수 있어요. 그죠? 무자비한 사람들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랬던 사람들을 보고 다윗이 어떻게 해요? 그에게 건포도 두 송이, 뭐 무화과 반, 무화과, 뭐 떡뭉치, 뭐 이런 거를 줍니다. 그렇게 했더니 이 사람이 글쎄 72시간이면 하루가 24시간이니까 며칠을 지금 굶었어요. 그런 사람에게 이걸 주니까 이 사람이 바로 정신을 차렸어요. 아주 기력이 좋아졌어요, 이 사람이. 그래서 그 사람에게 묻죠. 그랬더니 이제 그 사람이 얘기를 다 해줘요. 그 얘기를 해주고 어디로 가면은 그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고, 지금 포로들도 다 그쪽으로 데려갔다고 그 얘기를 해줘요. 그래서 그 사람을 힘입어서 이제 다윗 군대들이 그 아말렉 군인들이 있는 그곳에 이제 찾아갑니다. 가니까 막 이제 아말렉 군사들이 뭐 완전 그냥 먹고 마시고 막 자기들은 이제 잔치판이 벌어진 거죠. 그 탈취해온 것들도 뭐 그 시글락 공동체에서 막 탈취해 간 것도 있잖아요. 그 전리품에 빠져가지고 그냥 기뻐가지고 그냥 야단인 거죠. 그래서 이제 다윗은 가서 그들을 치고 시글락에서 잡혀갔던 모든 사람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다 탈출시켰어요.
그렇게 해서 또 그들의 그 탈취물들 다 빼앗아 옵니다. 전리품들 빼앗아간 것도 도로 찾았지만 또 그들을 죽였으니까 그들에게서 또 전리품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돌아오죠. 여기서 돌아와서 이제 너무 힘들어서 못 가겠다고 뒤처져 있었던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도 다 주려고 하니까 또 악한 병사들 중에서 막 절대 그럴 수 없다고 잡아온 그 여인들하고 아이들은 도로 돌려주지만 탈취물을 나눌 수 없다고 막 그러죠. 그러는 거를 다윗이 뭐라 그러나요? 23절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그러니까 이같이 못하리라. 그러니까 앞에서 이제 막, 응? 그 사람들한테 못 준다고 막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니까 하나님은 모두에게 다 먹기를 원하지 않느냐. 신명기에서도 다 같이 이렇게 먹었다. 그러니까 그렇게 못한다. 그러면서 다윗이 다 모두에게 다 나눠주게 합니다. 이제 그렇게 한 것이 하나의 나중에 전례가 되죠. 그리고 모세오경에서 모세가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을 전투병들과 남은 회중에게 다 분배했던 걸 민수기에서도 우리는 볼 수 있고요. 여호수아는 정복전쟁 후에 여호수아서의 전투 나가지 않았던 형제들과 또 이제 전리품을 다 나누게 합니다. 그렇게 가지라고 그렇게 하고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를 이제 가지게 해서 집으로 돌려보냅니다. 다윗은 전리품을 또한 자신 혼자 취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전리품은 다윗 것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그건 이미 이제 다윗을 왕으로 지금 인정하는 그런 부분이 되기도 합니다. 그것을 유다 장로들과 거기에 없었던 동포들 곳곳으로 보낸다라는 그 이야기가 지금 30장 쭉 뒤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26절 다윗이 시글락에 이르러 전리품을 그의 친구 유다 장로들에게 보내어 이르되 보라 여호와의 원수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에게 선사하노라 하고 베델에 있는 자와 남방 라못에 있는 자와 얏딜에 있는 자와 야르엘에 있는 자와 십못에 있는 자와 에스드모아에 있는 자와 라갈에 있는 자와 여라므엘의 사람의 성읍들에 있는 자와 겐 사람의 성읍들에 있는 자와 홀마에 있는 자와 고라산에 있는 자와 아닥에 있는 자와 헤브론에 있는 자에게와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왕래하던 모든 곳에 보내었더라. 그럽니다. 다윗은 그걸 전체 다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나중에는요, 다윗이 유다 지파만의 사람 이렇게 말을 할 때는 그냥 유다 지파만이라고 얘기하는데 이스라엘 전체를 얘기할 때는 꼭 이 장로들을 언급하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이 유다 전체, 유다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의 왕으로 세워질 때도 이 장로들에게 좋은 마음으로 자리 잡고 있지 않았나 그렇게 추측하기도 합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장 31장입니다. 이미 여호와께서 이제 버림받은 사울 왕조의 패망이 이제 이 장에서 그려집니다. 이 사울과 그의 계승자 요나단의 죽음으로 가시화됩니다. 정말 이게 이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어찌 보면 사울의 이 마지막 전쟁이 될 수 있는 이것에 다윗이 가담할 뻔했다는 게 얼마나 끔찍합니까? 생각만 해도, 그죠? 만약에 다윗이 그 전쟁에 가담을 하게 됐다면 지금 블레셋을 자기가 칠 수도 없고 어쩔 수 없이 어쩌면 블레셋을 쳤을 수도 있겠죠. 그랬으면 이제 사울 가문은 패망되지 않겠죠. 다윗은 끝까지 기름 부은 자를 치지 않으니까, 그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돌려서 만약에 블레셋 입장에서 이렇게 이스라엘을 치게 되면 다윗은 더 이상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가 없어요. 왕 될 자격이 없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일을 막으시잖아요. 그 아기스 왕이 그렇게 선대하지만 그 방백들을 통해서 그렇게 막습니다. 거기서 이제 피신만 한 걸로서 족한 거죠. 하지만 지금 이제 이 블레셋을 통해서 사울과 요나단과 말기수아 그 다음에 아비나답, 이렇게 사울의 세 아들과 사울이 죽습니다. 길보아산 전투죠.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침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여 길보아산에서 엎드려져 죽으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니라. 사울이 패전하매 활 쏘는 자가 따라잡으니 사울이 그 활 쏘는 자에게 중상을 입은지라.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받지 않은 자에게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매 무기를 든 자가 사울이 죽음을 보고 자기도 자기 칼 위에 엎드러져 그와 함께 죽으니라. 결국은 사울은 자살하게 됩니다. 그죠? 왜냐하면 적진에 끌려가면 살아있을 때 능욕을 당하게 되거든요. 그 할례받지 않은 자에게 능욕 당하고 죽임을 당하면 더 이렇게 비참하기 때문에 이제 사울은 그렇게 자살을 선택하게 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서 블레셋 족속들이 사울이 이제 죽은 걸 보고서 그 머리를 자르고 그 몸뚱이는 벳산 성벽에 걸어놓습니다.
아, 정말 끔찍합니다. 8절에서 10절에 그게 소개되고요. 그것을 보고서 이제 야베스 길르앗 거민들이 보고서 사울과 그의 아들들의 시신을 가져다가 장례를 치르고 일주일 동안 금식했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왜 길르앗 야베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왜 사울 초기에 그때 등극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뭔가 보여주고자 할 때 그때 하필이면 암몬 사람 나하스가 막 깐죽대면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모욕하는 은사를 너희들 눈을 다 빼면은 내가 너희들과 조약을 맺겠다 그러면서 막 그럴 때 일주일 동안 시간 달라 해가지고 그것을 알렸을 때 사울이 이스라엘 지파들한테 보내가지고 다 이렇게 이 전쟁이 나오지 않으면 너희들 이 암소처럼 쪼개질 거다 그러면서 그래서 다 나와서 아주 멋지게 이기잖아요. 그랬던 어쩌면 이 길르앗 사람들은 사울이 참 은인이죠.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지금 사울과 그 아들들을 장사해 줍니다. 그런데 이게 장사할 때요, 불살랐다는 12절에 보면 모든 장사들이 일어나 밤새도록 달려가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 내려가지고 야베스에 돌아가서 거기에 불사르고 그러는데 여기 밤새 달려갔대. 진짜 이게 꽤 먼 거리 13마일이나 된대요. 그거를 밤새 달려가서 이렇게 한 것도 굉장히 감사한데 이게 불살랐다라는 것은 사실은요, 이게 조금 표현에 맞지 않대요. 이 사실 똑같은 이야기를 역대상에서 기록하고 있는데 거기서는 불살랐다는 말이 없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시체를 불사르는 경우는 아주 특별한 경우만 불사른 경우이고 화장을 허용하긴 하지만 웬만하면 묻어주지 화장하지 않았어요. 그런 사례가 없었고 화장을 하는 경우는 좀 범죄일 경우, 중대한 범죄를 했을 경우 이제 불사른 그런 것을 레위기나 이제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제 보여줍니다. 역대기 10장에서는 불사르다는 그런 말이 없어요. 그리고 또 일주일을 금식했다는 거, 이것도 이제 보통 애도의 표현으로서 이제 정상적인 장례를 치렀다라는, 아주 잘 치러줬다라는 걸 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뼈를 가져다가 야베스 에셀 나무 아래에 장사하고 7일 동안 금식하였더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 사울의 그 뭐죠? 갑옷을 자기네들의 그 신전 같은 데다가 갖다 놔요. 그 자기들 성소라고 말하죠. 그 신전 같은 데 갖다 두는데 이런 걸 마치 어떤 거하고 비슷하냐면 골리앗의 그 칼을 거기 기념물로 노베 그 성소에다 아히멜렉이 보관하고 있다가 내주잖아요. 그죠? 거기에 보관한 것처럼 아니야 이거는 뭐 또 그리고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군에 이제 빼앗겼을 때도 다곤 신전에다가 여호와의 궤를 갖다 놓잖아요. 이거는요, 마치 자기네들 신이 상대방의 신, 상대방의 우두머리에 갖고 있는 모든 그런 군장이든 뭐 그 사람의 머리든 뭐 칼이든 이런 것들을 신전에다 갖다 놓는 것은 우리 신 덕분에 우리가 이겼습니다 하고 신께 이제 갖다 바치는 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그렇게 그래서 그곳에다 두게 됩니다. 상대 적장의 무기를 이제 기념으로 거기다가 갖다 두는 거죠. 우리가 27장에서 28장 여기에서는 이제 다윗과 사울의 두 지도자의 상반된 모습들이 이제 그려졌죠. 27장에는 이제 다윗의 모습, 그 다음 28장에서는 사울의 모습, 상반된 모습이 그려지고요. 끝까지 하나님께 묻는 다윗, 이제 하나님이 떠나고 나니까 신접한 여인에게 물었던 사울. 이 두 사람의 결과는 어떻게 됐어요? 29장에서 31장에서 보면 결과가 이제 다윗은 대승을 거두죠. 아말렉은 하나님께서 진멸하라고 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들을 이제 멸하지만 지금 이 사울은 처절하게 죽임을 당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런 걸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 지도자는 어떤 무슨 대단한 전략이나 어떤 멋진 지도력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 뜻 가운데 행하느냐 아니냐 인 것을 우리는 알 수, 그게 하나님 나라 지도자인 걸 알게 합니다. 우리 사무엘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정한 왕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왕이 필요하면 어련히 알아서 세워주실 것인데 인간이 급하여 세상적인 눈으로 왕을 요구하여 세워주셨던 그 왕, 그 왕과 하나님께서 준비시키셨던 다윗, 그 왕의 진로가 어떻게 되어가는지를 이 사무엘 상을 통해서 너무나 잘 보았습니다. 사울과 다윗의 이야기를 역사 속에 흘러간 이야기로 우리가 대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지를 배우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사무엘 하에서 하나님께서 또 사울의 모습을 통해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지 보여주실 것인데 기대하며 또 사무엘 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